옮기고 이런 과정이 좀 있었잖아요. 그 과정에서 추경호는 본인이 스스로 대통령실하고 소통한 적 없다 주장을 했지만 소통을 했다는 게 밝혀졌습니다.
네. 소통했죠.
내란에 가담했다는 게 저는 확인이 됐다고 생각을 하고, 그리고 주목해야 될 부분은 추경호도 문제지만은 국민의힘 당사에 모였던 사람들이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그때 비상계엄 해제 결의안 표결에 참가했던 국회의원들을 막기 위해서 저는 추경호가, 그러니까 국민의힘도 다 똑같은 생각 가지고 있는 게 아니니까 어떻게 계엄을 할 수 있어라고 생각하는 김상욱 의원 같은 약간 상식을 조금이라도 가진 국회의원들을 포섭하기 위해서 여러 작전을 폈던 것 같고, 예결위로 모이자 뭐 이렇게 했던 것 같고, 결국은 그게 이제 잘 안 됐고 결국 당사로 모이자 이렇게 해서 정리했는데 거기에 의견을 따르지 않은 사람들이 있는 거죠.
네. 음.
표결에 동참한 사람들이 있고, 당사에 모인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확실히 내란 가담 혐의가 있는 겁니다.
네.
네, 그래서 저는 추경호뿐만 아니라 이 국민의힘 중앙당사에 모였던 사람들까지 다 조사를 해야 된다. 이 특검팀이 다 불러가지고 확인해야 된다. 그때 무슨 얘기를 했는지. 그런 걸 다 대질 수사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
음.
저는 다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